두사람이 하나가 되어. 문보근. 두사람이 하나가 되어 오늘은 좋은 날, 아름답고 축복된 날, 천생연분 탄생한 날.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하늘도 기쁜 날, 땅도 기쁜 날, 우리 모두도 기쁜 날. 따로따로였을 때 그렇게 외롭게 보이더니만, 쓸쓸해 보이더니만, 서로는 어떤 몸짓이 되었길래 꽃과 나비도 샘이 날 환상적인 하나가 되었느뇨. 모두를 놀라게 한 그대들에게 이젠 행복만 있겠네. 즐거운 노래만 있겠네. 혹여 그대들의 앞날에 어려움이 찾아온들 무엇이 걱정이뇨. 탁월한 선택으로 하나를 일궈낸 그대들은 비는 함께 우산이 되어 피할 테이고, 바람은 함께 담장이 되어 막을 테이고, 역경은 함께 언덕이 되어 이겨 나가리라. 지혜로운 그대들은 알리라. 결혼식이란 신랑은 신부에게, 신부는 신랑에게 행복을 대출해주는 서약식이란 것을. 부부의 삶이란 그렇게 대출받은 행복을 평생 서로에게 갚으며 사는 것이라는 것을 그대들은 알리라. 이젠 행복은 그대들의 것, 그대들의 마차는 그대들의 행복만을 싣고 그대들이 만들어낸 꽃길로 내 달리리라. 아름다운 하나여, 이젠 그대들이 설계한 그대들의 나라로 들어가라. 거기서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그대들만의 향기로 색깔로 통치하며 누리며 언제까지나 가득하게 살리라.